놀이공원에서 좀비 알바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요 정도면은. 아, 인재 인정?
따봉!
구독, 좋아요. 우리 친구들이랑 이야기하다 보면은 페이를 이 정도까지 준다면 이 정도까지 할 수 있어? 이만큼을 주면 이거 할 수 있어? 이런 질문 서로 많이 하고 답하고 하죠. 그렇기 때문에 요 정도는 말할 줄 알면 아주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 이번 시간 문장은요. 놀이공원에서 좀비 알바도 할 수 있을 것 같아 라는 거거든요. 자, 문장 확인해 주시고 큰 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. 자, 시작. Ràng wǒ zài yóulèyuán jiānzhí bàn jiāngshī wǒ dōu yuànyì. 잘하셨습니다. 자, 우선 요 让이라는 것은 누구누구로 하여금 뭐뭐 하게 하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让 뒤에 누구로 하여금인지 그 뒤에 뭘 하게 하는 건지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누구로 하여금이에요? 나로 하여금 뭘 하게 하는지를 보니까 在游乐园이라고 했어요. 놀이공원인 겁니다. 놀이공원에서 在가 어디 어디에서죠. 그 다음에 兼职이라는 것은 아르바이트 하다라는 뜻이에요. 자, 아르바이트로 뭘 하는지 계속 보니까 扮僵尸이라고 되어 있죠. 扮은 분장하다, 僵尸 강시니까 좀비를 말할 때도 쓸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좀비 분장을 하는 아르바이트, 좀비 아르바이트가 되는 거겠죠. 나로 하여금 좀비 아르바이트를 하게 하는 것도 我都愿意, 나는 다 愿意 원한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. 어떠하면 페이를 많이 주면. 그래서 사실 앞에는요. 只要钱给的多, 只要 오직 뭐뭐 하기만 한다면 이라는 뜻이거든요. 그래서 앞에 이런 부연 설명이 붙어주면 더 좋기는 하겠죠. 근데 대화 속에서 말을 하게 된다면 이 한 문장만으로도 충분합니다. 이 문장 꼭 기억해 주세요.
让我在游乐园兼职扮僵尸，我都愿意。让我在游乐园兼职扮僵尸，我都愿意。让我在游乐园兼职扮僵尸，我都愿意。
안 돼요, 안 돼요. 못 가, 못 가, 못 가. 나 귀신의 집 들어가면 심장마비 걸릴지도 몰라요. 나 지금, 다리 힘 다 풀렸어. 나 힘 풀렸다, 힘 풀렸다, 힘 풀렸다. 어떡해, 쥐났어, 쥐났어.